이번 영상에서는 여름 시즌의 여성들을 위해 어울리는 다양한 패션 트렌드와 의상 아이디어를 소개합니다. 자신에게 맞는 패션을 선택하여 시원하고 멋진 여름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챙이 넓은 모자로 자외선 차단하기. 햇빛에 유해한 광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것은 필수이며 챙이 넓은 모자는 자외선 차단과 스타일리시한 액세서리를 모두 제공합니다. 밀짚이나 면과 같은 소재의 챙이 넓은 모자를 선택하면 햇빛으로부터 얼굴과 목을 보호하는 동시에 옷차림에 멋스러운 요소를 더할 수 있습니다. 큐롯으로 실험하기. 큐롯은 여름 시즌에 딱 맞는 통이 넓은 cropped 팬츠입니다. 편안함과 통기성을 제공하면서 트렌디하고 모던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큐롯을 몸에 꼭 맞는 톱이나 루즈한 블라우스와 매치해 균형 잡힌 실루엣을 연출하고 웨지힐이나 블록 힐로 우아함을 더해보세요. 대담한 프린트로 자신감 표현하기. 대담한 프린트는 강렬한 패션을 연출하고 여름 의상의 개성을 더할 수 있습니다. 동물 프린트, 기하학적 패턴 또는 추상적인 디자인으로 자신감과 개성 있는 스타일을 뽐내보세요. 프린트 의상과 무채색 액세서리를 함께 매치하여 프린트가 중심이 되도록 하세요. 하늘거리는 선드레스로 시원함을 유지하세요. 선드레스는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한 번에 제공합니다. 면이나 린넨과 같이 통기성이 좋은 원단으로 만든 가볍고 통풍이 잘 되는 선드레스를 선택하세요. 선명한 색상이나 꽃무늬 패턴으로 여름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 선드레스를 선택하고 샌들이나 에스파드리유와 함께 매치하면 여유롭고 여성스러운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랩 드레스로 실루엣 개선하기. 랩 드레스는 어디에나 잘 어울리며 허리 라인을 조절할 수 있어 실루엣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허리를 잘록하게 잡아주어 모래시계 몸매를 연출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선명한 색상이나 흥미로운 프린트의 랩 드레스를 찾아 편안한 착용감과 함께 패션의 포인트를 더해보세요. Statement sleeve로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기. Statement sleeve는 여름 의상의 드라마와 감각을 더하는 패션 트렌드입니다. 러플 소매, 벨 슬리브, 퍼프 슬리브 등 어떤 형태로든 이 트렌드를 옷장에 도입하면 스타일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됩니다. 스트라이프 소매가 있는 상의나 원피스를 심플한 하의와 매치하여 소매가 포인트가 되도록 하세요. 에스파드리유로 룩의 품격 높이기. 에스파드리유는 편안함, 스타일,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여름철 신발로 완벽한 선택입니다. 웨지 에스파드리유, 레이스업 플랫, 클래식 슬립온 등 어떤 슈즈를 선택하든 다양한 여름 의상에 잘 어울립니다. 베이지나 황갈색과 같은 뉴트럴 컬러를 선택하면 쉽게 매치할 수 있고 강렬한 색상을 선택하면 대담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Statement 벨트로 스타일 뽐내기. Statement 벨트는 심플한 의상을 패션을 선도하는 앙상블로 바꿀 수 있습니다. 독특한 버클, 장식 또는 흥미로운 질감의 벨트를 선택해 룩에 포인트를 더하세요. 루즈 핏 드레스나 블라우스 허리에 statement 벨트를 매치해 실루엣을 정돈하고 나만의 스타일을 뽐내보세요. 메탈릭 액센트로 화려함 더하기. 메탈릭 액센트는 여름 옷차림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화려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메탈릭 핸드백, 실버 샌들, 반짝이는 액세서리 등 메탈릭 요소를 룩에 더하면 더욱 빛날 수 있습니다.
골드, 실버 또는 로즈 골드 톤을 선택하면 앙상블을 보완하고 시각적으로 멋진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리넨 블레이저로 시크함 유지. 리넨 블레이저는 스타일리시하고 가벼운 옵션으로 여름 옷차림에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흰색, 베이지색 또는 밝은 회색과 같은 중성적인 색상을 선택하면 다른 의상과 쉽게 매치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캐주얼한 룩이든 포멀한 룩이든 린넨 블레이저는 스타일링의 세련미와 품격을 더해줍니다. 지금까지 여성들을 위한 시원한 여름 패션 아이디어 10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플로럴 프린트와 맥시드레스부터 팔라조 팬츠와 강렬한 액세서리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아우르는 패션 아이디어입니다. 이러한 아이디어를 여름 옷장에 적용하면 더위 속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하면서 자신감과 스타일을 발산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소재를 선택하고 대담한 색상과 프린트를 활용하며 전략적으로 액세서리를 매치하여 패셔너블한 여름 룩을 완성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